다시 십자가로. 다시 십자가로. 매주 이 시간에는 우리의 신앙을 일상의 삶 속에서 적용해보는 다시 십자가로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많은 분들이 호응해주고 계신데요. 오늘도 역시 눈먼 기독교의 저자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을 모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역시 좋은 아침입니다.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네.
<laughs> 목사님이 늘 외치시는 believing이 리빙이고 리빙이 believing이라는 주제가 다시 십자가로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네.
진정한 예수 십자가 신앙은 삶 속에서 실천돼야 하는 것이니까요. 그런데 신앙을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한다는 말이 자칫 잘못하면 개인적인 믿음만이 중요하다는 것으로 오해되면 안 됩니다.
네, 이 개인의 믿음은 교회 공동체의 믿음과 분리될 수가 없는데 요즘은 또 개인주의가 발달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치우치게 되는 우려도 있는 게 사실인데요. 신앙생활은 홀로 하는 게 아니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요, 오늘은 교회가 갖춰야 하는 온전한 모습에 대해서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궁금합니다. 이 시대에 교회가 갖춰야 하는 온전함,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교회는 하나됨, 즉 연합을 이뤄야 합니다.
네.
Unity. 제가 영어 쓴 거 죄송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입니다.
네.
Unity, 연합은요, 매우 중요합니다. 분열돼서 잘 되는 집안 없죠.
그렇죠.
교회 공동체가 갈라지고 싸우는 것만큼 안타깝고 속상한 일도 없거든요.
네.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기에 딱 좋은 모습이 바로 연합을 이루지 못하고 싸우는 모습입니다.
이 하나 되지 못하는 일부 교회들의 모습 때문에 우리 성도들은 물론이고 예수님께서 얼마나 가슴 아파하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이렇게 안타까운 일들이 왜 자꾸 일어나는 걸까요, 목사님?
원인이야 다양하겠죠. 그런데 교회 분열의 공통된 이유는 십자가에서 멀어진 목회자들과 교회 지도자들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성도 여러분은 늘 쉬지 않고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됨을 잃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주님께 늘 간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우리가 뜨겁게 기도해야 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 교회의 온전한 모습에 대해 우리가 생각해야 할 것이 또 뭐가 있을까요?
네, 교회의 unity, 연합과 더불어서 교회의 퓨리티, 순결함이 필요합니다.
네. 이 교회의 순결이라면 영적으로 깨끗한 상태, 혼합되지 않는 모습을 말하는 것이겠죠?
네, 그렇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 아닙니까?
네.
신랑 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순결하게 지켜져야 됩니다.
요즘 이것저것 다 짬뽕된 잡탕 영성이 점점 퍼져가고 있는데요. 우려되는 현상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자가 없다는 기독교의 대명제가 이 시대에는 퇴물 취급받고 있거든요. 정말로 속상합니다.
네, 정말 속상합니다. 이 그리스도만이 구원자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정말 절대 진리가 요즘에는 왠지 촌스러운 것 같고 외면받고 뭐 이런 현상들을 보게 되면요.
그렇죠. 너무 안타깝죠.
정말 그렇습니다. 이 교회가 그 순결함을 잃는다면 그것은 더 이상 교회가 아닐 텐데요. 이 기독교가 세상의 종교들 가운데 하나일 뿐이라면 우리가 굳이 예수님을 믿어야 할 필요는 없는데 이건 크리스천이라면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게 그렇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네.
이 시대는요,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 아닙니까?
네.
이 포스트 모더니즘이라는 것의 기본 전제가 절대적인 것은 없다 아닙니까?
네.
그러니까 예수만이 절대 진리이자 구원자라는 성경의 가르침이 폄훼를 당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절대적인 것은 없다라는 이 명제 자체가 굉장히 위험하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교회가 온전한 교회가 되려면 예수님이 절대 구원자이시고 한 분뿐이시라는 것을 인정하고 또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당연하죠.
그것이 바로 교회의 순결인 것이겠죠. 물론 이 순결은 성경 말씀을 믿고 따를 때 가능한 것이겠죠, 목사님.
그렇죠. 네, 맞습니다. 성경 말씀 없이는 순결도 없고 온전함도 없습니다. 사실 성경 없이는 뭐가 순결이고 뭐가 온전함인지도 모를 겁니다. 기준이 없으니까요.
네. 그렇다면 성경적으로 교회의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 연합과 순결, 이건 말고 다른 건 또 뭐가 있을까요?
교회의 온전함을 말할 때 한 가지 요소를 더 추가하자면 성숙함이 있습니다.
네.
Maturity. 곧 성숙함은요, 교회가 세상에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입니다.
네.
성숙하지 못한 교회는 늘 자기 내부 문제에만 골몰하고 있거든요. 성숙하지 못한 교회가 성숙한 신앙인을 키워내겠습니까? 교회가 성숙해야 성숙한 신자가 탄생합니다.
아, 이 교회에 빗대어서 생각해 보니까 우리 모두는 한 사람의 교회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똑같이 예로 들어서 생각해 보면 우리 가족, 내 문제를 위해서만 하나님께 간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분들의 그런 어려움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조금 더 깊은 신앙이 성숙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유, 아주 맞는 <laughs> 말씀하셨습니다.
<laughs> 이 성숙한 교회란 것이 단지 교회 사이즈가 크고 역사가 오래되고 유명하다는 것을 말하는 건 물론 아니겠죠. 이 무엇을 보고 교회의 성숙 여부를 알 수가 있을까요?
정말로 참되게 성숙했는지 여부는 뭐 개인이나 교회나 오직 주님만이 아시겠죠.
네.
그러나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는데요. 우선 예배가 은혜로워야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은혜의 핵심은 성경 말씀이어야 합니다.
또한 성도들이 삶의 터전에서 언행으로 예수님의 향기를 바라며 살아야 합니다. 삶에서 나타나지 않는 믿음은 진짜 성숙한 믿음이 아니죠. 머리와 가슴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 손과 발까지 내려와야지 그게 진짜 살아있는 진짜 성숙한 신앙입니다.
네, 이 지적인 동의와 감정적인 수용 그리고 의지적인 실천에 있는 믿음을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지정의, 전인격적으로 신앙을 실천하는 성도를 많이 키워내는 교회, 그 교회가 성숙한 교회라고 보면 어느 정도 맞겠네요.
오늘도 역시 탁월하시군요. <laughs> 맞는 말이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거기에 한 가지 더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성숙한 교회는 이 사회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자비를 공동체적으로 실천합니다. 신자 개개인의 실천만이 아니라 공동체 전체의 실천에도 앞장서는 교회가 성숙한 교회일 것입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도 유익한 내용으로 말씀 나눴는데요. 우리 온전한 교회가 되기 위해서 Unity, Purity, Maturity, 연합, 순결, 성숙이 필요하다는 내용 잘 기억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시 십자가로 개명교회 박태양 목사님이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극동방송도 틀림없이 교회입니다. 부디 지금처럼 온전한 교회로 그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